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즈베리파이 피코에 CircuitPython 펌웨어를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올린 다음에 간단한 예제를 실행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라즈베리파이 피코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저 피코를 피씨에 연결해서 펌웨어를 올릴 건데, 올린 다음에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여기에 이제 led 보이시죠? 이게 엘이디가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이거든요. 이거를 껐, 껐다 켰다 하는 것을 한번 동작시켜 볼 거예요. 전에 우리가 엔알에프 오이팔사공 이제 CircuitPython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할 때 들어왔던 사이트인데요. 여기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링크로 이동을 하시면은 여기 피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얘를 피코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가장 최신 버전 펌웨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영어로 해가지고 다운로드 하면 되고, 뭐 베타 버전도 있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베타 버전 써, 사용하셔도 되고, 일단은 칠 점 이오를 다운로드 해서 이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피코를 피씨에 연결을 했고요. 연결했더니 지금 전에 엔알에프 오이팔사공 했었을 때처럼 이제 드라이버가 잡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데다가 방금 다운로드한 칠 점 이 점 오 펌웨어 파일 유에프 투 파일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해주세요. 붙여넣기 하고 좀 기다리시면은 우리가 전에 엔알에프 오이팔사공 했었을 때랑 마찬가지로 다시 연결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그때 봤던 것처럼 이 안에 이제 bootout 점 티엑스티 파일, 텍스트 파일, 라이브러리 폴더 이렇게 생긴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칠 점 이 점 오 되어 있다고 표시되어 있죠. 우리가 전에는 이제 메인 점 파이로 동작을 했는데 뭐 code 점 py 가지고 동작시킬 수도 있어요. 이제 이 파일을 수정을 해가지고 한번 예제를 돌려볼게요. 지금 이제 Visual Studio Code로 피코 연결되어 있는 드라이브 쪽으로 이제 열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코드 점 파이가 있죠. 여기 Hello World라고 적혀 있는데 이 코드를 지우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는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을 제어를 할 거예요. 먼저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전에 엔알에프 오이팔사공으로 제어를 했는데 이제 크게 다르진 않아요. 명령어나 이런 것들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비슷한 내용들이, 비슷한 내용이 아니죠. 거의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는데 거의 다른 점은 이제 지피아이오 배열 같은 게 좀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만 살짝 수정해서 기존 코드를 약간 변형해서 쓰시면은 이제 피코도 금방 제어를 할 수 있어요. Import board from time import sleep, 다음에 from digital import digital inout direction, 다음에 led digital out board 지피 오, 그다음에 led direction put while true 하고 value는 켜고 true로 켜고 sleep 영 점 이 초 멈추고 led 점 value false sleep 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에 해당되는 엘이디가 깜빡깜빡거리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해요. 한번 전에 했던 것처럼 일단 여기 이제 파이썬 터미널 쪽에 접속을 해가지고 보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렇게 열고 CircuitPython 이제 open open serial monitor 여기 pyPico 이제 알이피엘로 들어가고 엔터 하면은 여기 들어갔죠? import board 치고 dir board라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엔알에프 오이팔 사공이랑 살짝 달라요. 그래서 뭐 에이 영부터 에이 삼, 지피 영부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지피아이오 핀, 어떤 그 하드웨어 제어하는 핀들이 살짝 다르지 기능 같은 거는 거의 다 동일해요. 그래서 기존에 엔알에프 오이팔 사공 우리 계속 따라 하셨던 분들은 이런 핀 배열만 살짝 바꾸셔서 하면 기존 코드 그대로 이용하시면서 제어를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 라즈베리파이 피코의 CircuitPython 펌웨어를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간단한 예제를 실행하는 것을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